사람을 세우는 사람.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면 스스로 저기 고백되어지는 것이, 기도 제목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또 산대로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저는 고백해 봅니다. 기도 제목대로 살고 내가 산대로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양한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한 분 한 분 충분히 여러분들의 따뜻한 선교에 대한 마음 또 나누고 싶었지만, 또 하나님 기도에 다 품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고 기도 제목이 곧 응답임을 선포합니다. 기도하는 대로 살고 살았던 대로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에게를 소망하면서 두 가지 기도 제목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는 쉽지 않는 호주에 왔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일주일 머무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되어지고 일주일 동안 충분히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선교지에 돌아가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로, 또 하나님의 사명 잘 감당하는 자로 쓰임받는, 저희들이 이번에 글로벌 블레싱 호주에서 초청을 했는데요. 그 사이에 한 분이 추방당했습니다. 선교지가 다 어렵지만 특별히 이 시간에 베트남 선교사님들 추방당하시고, 또 미얀마 선교사님은 어제까지 밖에서 총소리가 들리면서 전기는 들어오지 않고 이런 환경 속에서도 시드니 오는 것을 가슴 벅참으로 기대하고 이렇게 오셨고, 또 청년 때부터 또 북한과 중국과 특별히 티벳 난민들을 또 섬기고 있는 이 선교사님의 바나바 이름처럼 이번에 함께 있는 우리 14명의 선교사님들이 일주일 동안 정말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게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제가 우리 김범수 목사님한테, 목사님, 선교사님들 오시는데 밥 좀 사주세요, 이렇게 제가 얘기했습니다. 선교사님 배고파요. 우리 밥 사주세요, 목사님. 목사님께서 본인이 3일 동안 금식해야 되니까 그래도 사랑으로 이렇게 밥값도 주시고, 제가 첫 번째 기도 제목에 품어서 나누고 싶은 것은 선교 이야기 책을, 순전한 선교라는 책을 제가 30권 부탁해서 가져왔습니다. 호주 달러로 20불인데요. 여러분들 선교사님들 일주일 동안 잘 머물 수 있는 시드머니가 될 수 있도록 책도 좀 사주시고, 배고픈 선교사들에게 밥값도 좀 주시고, 선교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 될 때 선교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 글로벌 블레싱 호주라고 하는 소중한 첫 번째 영상 보셨던 것처럼 GP라고 하는 글로벌 파트너스 선교회가 있고요. GH라고 하는 글로벌 호프라고 하는 선교회가 있고, 화면 한번 보실래요? 글로벌 블레싱이라는 이 GB라고 하는 이 세 단체의 기도 제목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글로벌 블레싱은 선교사들을 돕는 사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나누고 싶은데요. 이번 한 번의 선교사 retreat로 끝나지 않고 제 가슴에는 제가 호주 사는 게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해서 너무 좋은 곳에 살고 있어서 진짜 선교사님들 돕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기도 제목으로 추방당한 선교사들 호주 한번 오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코로나로 죽은, 코로나 때문에 산소통이 없어서 죽어간 그런 선교사님들, 가족들 제가 시드니 한번 초청하고 싶어요. 아니 글로벌 블레싱, 아니 시드니 순복음교회가 선교하는 사람이 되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어서 복이 있는 사람으로, 기도하는 사람으로, 말씀이 충만한 사람으로, 사람을 세우는 사람, 교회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두 가지 기도 제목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